이렇게 하나에 한 코씩 이렇게 뜨면은 코늘림 없이 한 바퀴를 뜬 겁니다. 그럼 어떻게 됐냐면은요, 요 정도 모양이 됐어요. 이제 코늘림 없이 하나씩 뜬 거고요. 이제는 좀 코를 좀 늘려줄 거예요. 그럼 어떻게 늘려주냐면 첫 번째 코에는 두 코를 뜨고 그 다음에는 한 코씩 하나하나 이렇게 뜰 겁니다. 그러니까는 첫 번째 이 코에는 코를 늘려줘야 되기 때문에 두 코를 뜨고 똑같은 데다가 이제 한 코, 똑같은 코에다가 한 코에다가 두 코를 뜨는 게 코늘림이라고 했죠. 그래서 이 첫 번째 코에는 이렇게 한 코에 하나, 두 개를 뜬 거예요. 그럼 여기가 처음 시작점이니까 여기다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는 한 코씩 떠줍니다. 하나하나. 눌림 없이 이제 각각의 코마다 하나씩, 또 여기도 하나씩 이렇게 떠주고요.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냐면 그 다음 코에는 이제 또 코를 늘려주는 거예요. 이쪽 코에는 또 두 개, 이렇게 두 코씩 떠주면 되겠죠. 두 코, 이제 여기 똑같은 코에다가 또 한 코 더 떠가지고 이제 두 코를 만들고요. 그리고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반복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첫 번째 코에다가는 두 코를 떠고 두 코 하나하나, 두 코 하나하나 이런 식으로 가면은 한 바퀴가 여기 부분 한 바퀴를 돌 수 있을 거예요. 이렇게 한 코에 지금 보시면은 한 코에 두 개, 하나, 하나를 떴어요. 뜨고 나서 여기에다가 이제 두 개를 뜨고 하나를 뜨려고 했더니 보니까 실이 없어요.
이제 연결해야겠죠. 그러면 이거는 좀 어떻게 연결을 해야 되냐, 그거가 이제 문제인데, 이거는 여기에서 보시면은 여기 맨 끝에 고리가 이 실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얘는 지금 끝에가 고리가 이렇게 돼 있어요. 돼 있으면 여기에서 보면 여기 부분 있죠? 여기 연결돼 있는 부분, 여기를 이렇게 자르세요. 자르고, 그리고 또 여기 또 새로운 실 연결할 부분 있죠? 여기 부분을 이렇게 고리를 잘라서 두 개를 가지고 연결해 주면 됩니다. 이거는 그냥 실문 단단하게 묶는 방법으로 묶으셔도 되고요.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그냥 매듭식으로 묶어줘도 무난한 것 같아요. 무난합니다. 이렇게 묶어준 다음에 이제 연결해서 뜨면 되겠죠. 지금 여기에는 또 두 코를 떠야 되는 차례이기 때문에 똑같이 한 코에 지금 이렇게 두 개를 떠주면 되죠. 그 다음에는 이제 얘가 지금 매듭 부분이고 얘가 이렇게 돼요. 이렇게 떠도 되고요. 이게 지금 푹신푹신해요. 지금 현재 여기가 두께감이 좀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그냥 가지고 짧은뜨기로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떴어요. 떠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줬고요. 이게 싫으신 분은 그냥 고리로 그 부분 뒷부분을 남기시고 그냥 고리로 떠도 상관없습니다. 지금 제가 지금 여기는 한 코만 떴죠. 지금 이렇게 보면은 두 코 떠야 되는데, 그러면 이제 여기 다시 또 한 코 더 뜨면 되겠죠. 여기에다가 여기는 이제 매듭 부분이니까 좀 뒤로 이렇게 냅두고 이렇게. 그러면 이쪽엔 두 코 떴는데 고리가 하나뿐이 없어서 아 그러면은 두 개 있어야 되지 않냐라고 얘기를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, 얘는 지금 자체가 이게 고리가 많아요. 이렇게 푹신푹신해요. 그렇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저는 그냥 무시하고 떠도 별 차이가 많이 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무시하고 떴습니다. 이게 두 개고 그 다음에 하나 한 코 한 코 이렇게 떠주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 이 한 단을 뜨고요. 한 코, 한 코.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단을 뜨고 지금 이렇게 볼 연결하는 거, 실 연결하는 거까지 떴어요. 한 단을 뜨면은 한 바퀴 돈 다음에는 코늘림 없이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를 돌면 됩니다.
그럼 정리를 좀 해볼게요. 먼저 사슬을 4코를 했고, 그 다음에는 한 코에 3번씩 넣어서 총 12코가 됐고, 그 다음에는 세 단에는 한 코에 2번씩 넣어가지고 12번 세트로 반복이 되죠. 그래서 24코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는 네 번째는 한 코에 2번 넣고 그 다음에 한 코에 한 번 이렇게 12세트 해서 36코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다섯 단에는 그냥 한 바퀴 한 단을 코늘림 없이 한 코에 하나씩 한 바퀴를 돌렸고요. 그 다음에는 한 코에 두 코 넣고 한 코씩 2번 해가지고 총 12번을 반복을 해서 한 바퀴를 돌렸어요. 그러면은 총 48코가 됩니다. 그 뒤에 세 바퀴를 48코 가지고 코늘림 없이 세 바퀴를 돌렸습니다. 그 다음에 한 코에 2번 넣고 한 코에 각각을 한 번씩 넣는 거를 3번 해가지고 이것도 똑같이 총 12세트를 했겠죠. 그럼 60코가 됩니다. 한 바퀴 이런 식으로 돌리고요. 그 다음엔 그 60코를 코늘림 없이 한 바퀴를 뜹니다. 그 다음에는 한 코에 2번 넣고 한 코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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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코씩 4번을 뜨는 거예요. 이런 세트를 12세트를 해서 총 72코가 됩니다. 한 바퀴 뜨면은요. 그 다음에는 또 한 코에 2번 넣고 한 코를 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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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5번 하는 거예요. 한 코에 하나씩 넣는 걸 5번 해가지고 총 한 코에 2번 넣고 한 코에 하나씩 넣는 걸 5번 넣는 이런 세트를 12세트를 해서 84코를 만듭니다. 84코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그러면 한 바퀴가 돌겠죠. 그 다음에 이 84코 된 상태에서 코늘림 없이 두 바퀴를 뜹니다. 그 다음에는 한 코에 한 번 넣고 그 다음에 하나씩 뜨는 거를 6번 뜨는 거예요. 이런 세트를 또 12세트를 뜨면은 96코가 되겠죠. 96코가 된 상태가 되면 이제 한 바퀴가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또 두 바퀴를 코늘림 없이 떴습니다. 이렇게 떴더니 거의 7뿌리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뜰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 지름을 쟀더니 지름의 크기가 약 90cm 정도 됩니다. 그러면 여기서 이제 더 늘리셔도 되고 아니면은 저는 요 정도 상태로 마무리를 지었어요.
예쁘게 한번 떠보시기 바랍니다.